짠!
어머, 손가락은 뭐야?
어, follow me. 닭이 알을 얼마나 낳았나 궁금해.
아유, 아까부터 시끄럽긴 하더라.
어.
알을 낳았나요?
한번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 봅시다. 엄마, 세 개야!
세 개나 돼?
어.
고맙다, 닭들아.
잘했어.
미안하다. 내가 좀 거시기 할게.
엄마 살짝살짝 피해줘봐, 쟤네들 봐.
아, 이쁘다.
그냥 이쁘게도 잘났다.
음.
어, 깨끗해.
저번에 이제 두 개 이거 수거했던 거고.
어.
그러고 이제 지금 수거한 거 하나, 둘, 셋이고, 마트에서 사온 알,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 브라마알.
응. 응.
요거 갖다 이제 카스테라를 만들어 보려고 한번 준비를 하고 만들어 봅시다. 에요, 만들어 볼까요?
만들어 보세요.
우리는 저기 시내로 나가서 카스테라 하나 사려면 한 시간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
응.
그래서 직접 만들어 먹어야 돼.
응.
브라마가 난 이거 알 하나가 만 원에서 한 이만 원 사이야, 이게 중난 알 하나가.
응. 응. 응.
근데 우리는 이거를 요리를 해 먹겠습니다. <laughs> 열 개 정도를 그냥 저기 부화기에다 넣지 말고 그냥 저기 깨먹으라고 그러더라고.
어. 어. 아, 열 개 정도, 처음에 낳는 열 개 정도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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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안 깨져? 아, 깨졌다. 에이, 알이 좋네. 어우, 이 알이 일반 마트 알하고 틀리네. 잘 안 벌어진다.
보자.
어, 뭐가 이렇게 땡땡해?
어머.
아이야, 씨, 내가 너무 세게 쳤나봐.
그래. 애가 충격받았네.
에이, 잠깐만, 이거 하얀 자하고 흰자하고 나눠야 되는데.
하얀 자하고 흰자하고?
어,
노른자하고 흰자 아니고? <laughs> 애를 완전 망쳐가지고.
됐다.
와.
어, 이거 봐. 이게 흰자를 보면 흰자가 이렇게 살아있잖아.
음.
이렇게.
음. 안 퍼지고, 음.
이게 팍 안 퍼지고. 음.
응.
그러고 얘가 이제 마트에서 사온 알.
마차에서.
껍질이 우선 얇네.
아, 얇아. 조심해야 돼, 그래가지고.
어.
노른자 팍 퍼지는 거 봐.
어, 노른자가 퍼지지, 얘는.
응, 응.
얘는 땡글땡글하잖아. 이렇게 모여있잖아.
응.
이제 흰자하고 노른자를 이제 분리해줘야 돼.
응.
이게 좀 더 편하더라고.
자기 방법으로 하는 거지 뭐.
어, 이게 더 편하더라고.
얼, 노른자. 도른자 아니고 노른자.
컨셉이 이게 되겠나 싶은데 되는 거야?
<laughs> 이게 된다고? <laughs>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해도 카스테라가 된다고? 뭐 이런 거야?
설탕을 세 개.
세 개.
음.
설탕을 하나.
소금을 조금만. 이번에는 손으로. 밀가루 박력분 한 컵 반을 넣을 건데 여기에 이제 베이킹 파우더 티스푼으로 하나를 이제 넣은 거지 여기다가.
응. 응. 응.
음, 이번에는 때려볼게.
때, 때리지 마.
어, 그냥 볼게.
응. 살살해. 오.
거품채로 이렇게 이제 섞어주면 돼요.
응. 음.
이렇게 준비해 놓은 우유를 어, 그거 이제 봐가면서 해야 돼.
응. 봐가면서? 어. 어.
너무 질면 부풀다가 말어.
어.
너무 되면 이제 뻑뻑해져.
어. 아이고.
음.
어.
흰자 거품을 내야 되니까 여기다 놓고. 거품 잘 나지?
어.
응. 거품이 죽기 전에 후다닥 섞어줘야 돼.
응. 섞어줘야 되는 거야? 그렇구나.
후다닥.
이거 버터 같은 건 안 넣어?
아, 원래 그 넣으면 좋은데 나 같은 경우에는 버터를 계속 안 넣고 해 먹었었어.
응. 아, 버터 안 넣었는데도 그 맛이 나는구나.
어. 어, 나는 버터를 넣으면 속이 이제 거북하더라고.
응. 아.
그리고 이게 이제 막 저어줘. 얼른 빨리 거품이 없어지기 사라지기 전에 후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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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어줘야 돼.
어. 어. 어, 거품기로 안 하고 손으로 젓는 거야?
어, 이거는 손으로 지는 게 훨씬 좋더라고.
어.
어, 흰 눈이 녹기 전에 썰매를 타듯이.
엄마. 설탕. 아, 아까 흰자 할 때 넣었어야 되나?
어,
헉, 그래도 되는 건가?
돼.
네, 되겠지. 어차피 섞는 건데.
어. 아, 저번에도 이렇게 해서 했었어.
아, 그래?
음.
네.
전기밥솥에다가
응.
놓고서 취사를 한번 띵.
띵.
어, 이렇게 눌러가지고 취사가 이제 다 되고 이제 보온으로 이제 넘어가잖아.
응. 응.
그러면 이제 십 분 있다가 다시 또 취사를 눌러주면 돼.
오.
음, 그렇게 세 번을 취사를 누르고서 그래갖고 한 십 분 정도 식혀서 먹으면 되는 거지.
어. 어. 응. 오케이. 그럼 조금 이따가 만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보자.
보자.
그동안 잘 나왔는데 와우.
와.
지금 요 이제 부푸른 데서 그대로 있으면 이제 성공한 거고. 뒤집는다잉.
뒤집니다.
하나, 둘, 셋. 잘 됐는데?
진짜 잘 됐는데? 내가 보기엔?
봐봐. 시골 카스테라.
음, 시골 카스테라. 이거 식는 동안 생크림 만들자.
그래.
그래, 생크림이다.
어, 당이 많은가?
오.
자, 생크림 들어갑니다.
네.
됐어.
됐다. 오, 완전 잘 됐어.
잘 됐어. 휘핑이 잘 됐다. 됐다.
음.
자, 그러면 커팅을 해보겠어요.
음.
이제 빼볼까?
응.
얼마나 잘 됐을지. 짠! 이 퐁신퐁신한 거 봐.
근데 왜 나는 이렇게 안 되지?
이게 손기술이거든, 손기술.
음. 그래.
응?
앞으로도 계속 우리 한이가 하는 걸로.
아이고!
이야.
야. 음. 어우.
행복해.
좋다.
오, 와, 짱이다, 이거.
음.
음.
오븐으로 안 하고 밥통으로 해도 이렇게 맛있게 나오더라고.
음. 음. 음.
오늘은 이렇게 맛있고 촉촉한 카스테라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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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죠?
음. 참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목수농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